얘들아, 모든 영역에서 모든 영역에서 여러분이 뭔가 성공하고 싶으면, 잘하고 싶으면 뭐 해야 된다고? 돈 벌고 싶어요. 부자가 되고 싶어요. 뭐 해야 돼? 실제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가 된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 전에 뭐 했는지를 알아야 돼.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하고 싶으면 공부를 잘한 사람들이 잘하기 전에 어떤 과정을 거쳐서 잘하게 됐는지를 알아야 돼. 아는 게 일단 중요하고, 두 번째, 그냥 그대로 하면 돼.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최소한 성적이 향상된다 혹은 부자가 된다의 방향성은 보장이 되는 거야. 기출문제 몇 년치 풀어야 된다고요? 과목별로 오 년치. 그걸 하고 있는 사람 많지 않아. 그래서 하는 사람만 성적 오르는 거야. 영어 단어, 올해 수능 보기 전까지 외워야 되는 단어들 정해져 있어. 정해져 있어 그냥. 수학, 선생님 저는 수학 성적이 고민이에요. 하루 백 문제씩 풀라 그랬잖아. 그치? 몰라서 못하는 건 어쩔 수 없어. 근데 아는데 안 하는 거는 내가 정말 열심히 전력으로 안 변하고 싶다를 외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. 플래너, 얘들아 써야 된다 그랬지. 그치? 내가 지금 얼마나 하고 있는지, 얼마나 뭘 하고 있는지, 놀았다면 얼마나 놀았는지를 내가 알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한 거야. 여러분들이 플래너를 안 쓴다고 해서 선생님의 인생이 바뀌진 않아. 하지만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거야. 그러니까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어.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은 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. 일단 해야 돼. 일단 해야 돼. 공부를 많이 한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 기본 공부 시간이 확보가 되면 그때부터 효율을 따질 수가 있는 거야. 근데 효율을 따지려면 뭐가 필요해? 기록을 해야 돼. 그래야지 내가 하는 공부 방법이 효율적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공부를 잘한 사람들이 여러분들하고 차이가 나는 거. 일. 일. 많이 한다. 이. 기록하면서 분석하면서 한다. 주기적으로 모의고사 봐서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판단한다. 이게 두 개밖에 없어. 두 개밖에 없다고. 이 두 개를 따라가면 성공할 거야. 올해 안 된다면 내년엔 성공할 거야. 내년에도 안 된다면 내후년엔 성공할 거야. 고일부터 따라한 사람들은 고삼 때 현역으로 좋은 학교를 가는 거고요. 고이 때부터 한 사람들은 현역으로 가거나 재수할 거고요. 고삼 때부터 처음 시작한 사람들은 현역으로 하긴 좀 힘들겠지만 재수하거나 삼수해서 성공하는 거야. 저는 정시파입니다. 정시파입니다 하는 친구들 있지, 그치? 명심해야 돼. 정시를 열심히 준비하는 건 항상 맞는 전략이야. 근데 솔직히 생각해서 내가 정시에 올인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냥 내신을 포기한 사람인지는 본인만 아는 거야. 내신을 버렸다고 해서 수능 성적이 올라가지 않아. 남들보다 두 배, 세 배로 수능 공부를 해야 수능 성적이 올라가는 거야. 그치? 저는 하루에 두 시간 자습합니다. 정시파예요. 실패할 거야. 저는 정시파입니다 하는 친구들은 꼭 기억을 하세요. 올해 고삼이 여러분들의 경쟁자야. 정시파인 이 학년들은 올해 고삼이 경쟁자인 거야. 재수생들이 언제부터 공부한다고? 아침 여섯 시에 버스 타고 나가 얘들아. 여러분들 자고 있을 때 대형 버스, 노란 버스 와가지고 관광버스 와가지고 실어가. 하루 종일 자습해. 많이 하면 열다섯 시간.
못하면 열 시간. 그렇게 일 년을 보내는 거야. 그럼 정시파를 주장하는 고이들은 있잖아. 최소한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야. 그래야지 그 사람들을 이길 거 아니야. 아니 비비든지 비슷하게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나는 하루에 두 시간 공부해. 전 정시파예요. 그런 친구들은 한 사수 정도 해야지 그 당시에 현역 고삼하고 싸워서 이길 정도의 실력이 누적이 될 거야. 그러니까 최소한 지금 나는 정시를 생각하는 고이라면 올해 고삼이 수능을 보는 십일월 십팔일 날, 그날 나는 동시에 고삼이다. 이제 내일부터는 재수생이다 정도의 마음가짐으로 최소한 그 정도의 공부 시간이 만들어져 있어야 돼. 물론 현역으로서 학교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재수생하고 똑같은 공부 시간이 나오긴 힘들겠지만 최소한 최소한 일곱 시간, 여덟 시간, 주말에는 그 이상으로 자습할 수 있는 체력이 만들어져 있어야 돼. 그렇게 일 년을 보내야지 내년에 정시팝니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야. 삼은 당연한 소리겠지만, 자, 마지막이야. 초중고 십이 년이 이제 끝나는 거야. 앞으로 십 년 정도는 자유롭게 살 거거든요. 혼자서. 밤 두 시에 게임을 해도 세 시에 치킨을 사 먹어도 네 시에 친구들하고 맥주를 먹으러 나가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을 거야. 그런 삶이 펼쳐질 거야. 이십 대, 십 년 마지막이야. 그러니까 마지막에 최소한 나는 그래도 학창 시절을 보람차게 보냈다 정도의 마음. 최소한 내가 만족하는 학교는 갔다. 오케이. 여러분들이 좋은 학교를 가라 그랬을 때 그 좋은 학교는 서울대 연고대가 아니야. 가면 좋겠지. 아니더라도 최소한 뭐여야 돼? 내가 만족하는 학교여야 돼. 내가 만족하는 학교여야지 그 다음이 있어. 대입이라는 어떤 이 하나의 관문에서 여러분이 만족하지 못할 결과를 가지고 가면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여러분은 그걸 알아. 잘 알아. 되게 후회스러운 경험이 될 거고 그거에 붙잡혀서 발목 잡혀서 앞으로 이십 대에 좋은 선택을 못할 가능성이 높아. 근데 이 기준은 사람마다 달라. 건대를 가도 불만족하는 사람이 있어. 너무 만족해서 이십 대를 즐겁고 재미나게 보내는 사람도 있겠지. 최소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만족하는 학교를 정하시고요. 마지노선 학교를 정하시고요. 거기까진 가줘야 돼. 재수를 해서 가든 삼수를 해서 가든 괜찮아. 가줘야 돼. 그래야지 그 다음 인생에서 좋은 선택들을 할 수 있다고. 대학이 여러분들이 인생을 결정하는 건 아닌데, 절대 아니야. 아닌데 앞으로 십 년의 자신감은 결정해. 최소한 여러분이 내가 원하는 걸 도전해서 성취했다라는 경험을 꼭 입시를 끝남과 동시에 한 상태로 이십 대를 맞이하기를 바랍니다. 오케이?